마포구는 지난 20일부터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인 찾아가는 펫천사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마포구는 홍익대학교 제1기숙사에 마포형 스터디 카페 스페이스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5일까지 1인 가구 지원 공모 사업에 참여할 마포구 소재 단체를 모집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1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는 서울시 지자체 최초로 반려동물 장례업체 펫문과 지난 9월 업무 협약을 맺고 지난 20일부터 이동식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인 찾아가는 펫천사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이 서비스는 반려동물 전문 장례 차량이 고객이 요청한 장소로 방문해 사체를 수습하고 추모 예식을 진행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서울시 지자체 최초로 이동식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인 찾아가는 펫천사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지난 9월 펫문과 업무 협약을 맺고 지난 20일부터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마포구민은 장례 서비스 이용료의 60% 할인 가격으로 75세 이상 독거 어르신 반려가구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신청하면 반려동물 전문 장례 서비스 차량이 고객이 요청한 장소로 직접 방문해 사체를 수습하고 추모 예식을 진행합니다. 이후 지정된 장소에서 차량 내 무연무취 화장로로 화장을 진행한 뒤 유골함을 보호자에게 전달합니다. 자세한 반려동물 장례 절차 문의사항은 장례업체 펫문에서 전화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마포구는 신축 예정인 홍익대학교 제1기숙사에 마포형 스터디카페 스페이스를 조성해 지역 내 청소년 학습 공간을 더욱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공용 컴퓨터와 태블릿, 노트북 등을 활용할 수 있는 전자도서관을 설치해 청소년의 학습 효율과 능률을 높일 예정인데요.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방문 바랍니다.
마포구는 신축 예정인 홍익대학교 제1기숙사에 스페이스를 조성해 지역 내 청소년 학습 공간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공용 컴퓨터와 태블릿, 노트북 등을 활용할 수 있는 전자도서관을 설치해 전자기기 구매에 대한 청소년의 부담을 줄이고 학습 효율과 능률은 높일 예정입니다. 또한 마포구는 이곳에 다목적실을 확보하고 홍익대학교와 협업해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일 인문학 강연 등 다양한 강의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홍익대학교 제1기숙사는 2025년 5월 착공해 2028년 8월 준공 예정입니다. 홍익대학교 제1기숙사 지역기여시설이 지역사회와 대학 간의 상생발전을 도모하는 모범적인 모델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포구 1인 가구 현황에 따르면 지난 2025년 1월 기준 1인 가구의 비율은 전체 가구의 무려 48%를 차지했는데요. 마포구는 사회적 변화에 발맞춰 2023년부터 1인 가구 지원을 위한 공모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참여단체를 모집해 지역 내 1인 가구 지원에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다음 달 5일까지 1인 가구가 사회적 관계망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할 2025년 마포구 1인 가구 지원 공모사업 참여단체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마포구 소재 비영리법인 단체, 사회복지법인, 사회복지시설로 안전, 건강, 외로움, 고립, 주거 등 5개 분야의 지정 주제 중 하나를 선택해 공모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총 사업비 5천만 원으로 사업별 최대 1,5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방보조금 관리 시스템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누리집 고시공고란과 보태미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 따른 취업난으로 청년층은 구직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마포구가 사회 진출을 앞둔 청년들을 지원하는 맞춤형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만 19세에서 만 39세의 지역 내 구직 청년의 취업 준비 비용을 지원하고 면접 정장을 무상으로 대여해주고 있는데요. 생애 1회 최대 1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올해 12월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윤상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